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누가복음 20장 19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0장 19절 교독하십니다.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의 이 비유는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즉시 잡고자 하되 백성을 두려워하더라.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나이다. 예수께서 그 관계를 아시고 이르시되 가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아멘. 오늘 본문 말씀 22절 23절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않으니까 하니 예수께서 그 관계를 아시고 이르시되 하는 말씀 중심으로 죄악을 깨뜨리시기 위하여 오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시편 1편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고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고 말씀하시면서 그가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이 옮겨 심겨진 나무, 복 있는 자라는 것이죠. 죄인의 자리, 악인의 자리에서 말씀 때문에 옮겨지는 삶, 그것이 복이기 때문에 나중에 악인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날려가지만 하나님의 복 주시는 복된 자들은 그렇지 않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자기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아는 것이 힘들다는 것이에요. 구약 성경에 우리가 믿음이 좋은 다윗도 자신이 의인으로 생각하다가 실수했습니다. 밧세바를 범할 때에 본인의 육체의 소욕이 너무 그 자신을 감싸고 있어서 그 힘, 충동하는 힘에 빠져서 눈에 뭐 꺼풀이 씌워진 거죠. 손녀 딸과 같이 어린 밧세바에게 그 다윗이 간음을 범하고 그것을 숨기려고 하면서 악인의 꾀를 발동시키고 죄인의 길에 서서 별짓을 다했습니다. 결국은 헷사람 우리아, 이스라엘 사람도 아닙니다. 귀화한 블레셋 사람입니다. 이제 그 우리아가 전장터에 나가서 죽게 만들도록 아합 임금에게 살인교사까지 하고, 그리고 아무 일이 없는 것처럼 덤덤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한 나단이 임금에게 나와서 비유로 부자가 가난한 자 자기의 딸처럼 여기는 암양 새끼를 옆집에 가난한 자의 암양을 뺏어서 친구에게 대접한 일이 있는데 이게 되겠느냐? 그랬을 때 내가 다스리는 나라에 그런 일이 있어 되겠느냐고 다윗이 아주 큰 소리 칠 때에 나단이 다윗이 바로 그 사람이라고. 이 다윗이 이 말씀 앞에 깨어지고 부서집니다. 반석 위에 떨어져서 박살이 나듯이, 이 돌이 찾아가서 깨어버리게 하듯이 내가 회개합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그래서 시편 51편 5절에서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내 어머니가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다는 것을 비로소 깨닫게 되었습니다. 내가 죄의 덩어리인 걸 알지 못하고 의인인 채 착각하며 산 것에 대하여 시편 51편 10절 말씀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옵소서. 성령님 나를 떠나지 마시고 나를 하나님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옵소서. 다윗이 철저하게 자신이 죄인이 되는 죄인인 것을 깨치게 되는. 그리고 우리는 의인 욥이라고 그러는데 욥에게 가장 큰 맹점은 본인이 죄인인 걸 몰랐다는 사실이에요. 내가 뭘 잘못해서 친구들이 뭔가 잘못했기 때문에 네가 이 벌을 받지 않느냐? 내가 뭘 잘못했는데? 그게 내내 싸움이 됩니다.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욥기 40장에서 하나님을 만난 후에 욥이 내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입니다. 그리고는 42장 6절에 죄 가운데 회개합니다. 티끌과 죄를 뒤집어 쓰고 야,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인 것을 욥이 그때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편 말씀도 수없이 죄인의 고백이요, 그 의인 욥도 본인이 죄인이라는 걸 알기까지는 나중에 뒤에서 나가요. 물론 욥기 19장 25절에 보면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후일에 그분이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가 육신의 장막 이 가죽을 벗은 후에 내가 육체 밖에서 그분을 뵙겠다고 말은 그렇게 하지만 본인이 진작 죄인인 것을 뼈저리게 체감하지 못하다가 내가 뭘 잘못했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의롭게 살았는데, 그렇게 했던 욥이 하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사금파리처럼 깨집니다. 박살납니다. 그래서 어제 아침에 살펴본 건축자의 버린 돌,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오신 예수 그리스도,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앞에서 모든 악한 꾀가, 모든 간교한 것이, 모든 죄가 만들어내는 모든 일, 그러기 때문에 죄가 박살이 나듯이 죄인인 걸 깨치게 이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이 정탐하러 보냄을 받은 자들, 또 뒤에서 이들을 보낸 자들을 다 자기들은 지금 죄인인 줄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술에 아주 고운 우유가 목구멍으로 넘어가는 아주 부드러운 말로서 별 소리를 다 하죠. 교훈 영세하는데 21절, 당신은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외모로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나이다. 이렇게 포장은 했지만 속에는 22절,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시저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당시에 가장 큰 짐이 로마에 세금 내는 겁니다. 그것은 폭정과 같이 힘든 것입니다. 어느 시대나 세금에 대해서 다 힘들어하고 세금을 과도하게 물리는 시대가 있죠. 그게 첨예한 일이니까. 공자도 언젠가 한번 제자들을 데리고 태산에 올라가다가 여인 한 사람이 묘 앞에서 막 울어서 제자 자로를 보내가지고 저 여인이 왜 저렇게 슬피 우나. 그래서 그 내용을 들어보니까 할아버지도 호랑이에게 물려가지고 죽어서 장사 지내고, 남편도 호랑이에게 물려서 장사 지낸, 이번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호랑이에 물려서 장사를 치르며 저렇게 슬피 운다고. 그래서 공자가 말합니다. 왜 이렇게 깊은 산에 들어와서 호랑이가 사람을 무는 곳에 들어와서 사느냐고, 저 많은 사람들이 있는 저 도시 읍내에 가서 살지 않고. 그랬더니 그 여인이 하는 말이 세금이 호랑이보다 더 무섭기 때문에 들어와 있다고. 그래서 그 유명한 말을 합니다. 가정, 우호라고 아주 그냥 가혹한 이 세금, 폭탄 세금, 이것의 맹렬함은 호랑이보다 더 크다. 그런 유명한 말을 남기면서 공자는 백성들에게 세금으로 누르지 말라, 그렇게 가르친 바가 있습니다. 당시 로마 시대 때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이 계실 때에도. 그래서 세리를 아주 죄인들로 취급하고 동족의 피를 뽑아가지고 팔아먹는 자들이라고, 애들이 울 때도 세리 온다 그러면 울음을 뚝 그칠 정도로 그랬다는 거예요. 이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이제 나와서 질문을 던집니다. 세금을 내라 하면은 당시 민십에 위반되는 것이요, 세금을 내지 말라 하면 로마에 대하여 선동하는 것이니까 이들은 기가 막힌 앞뒤 어떻게 가지도 못하는 이런 이제 기가 막힌 진퇴양난의 질문을 던지면 예수님이 꼼짝 못할 것이다. 이래서 악인의 꾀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을 때에 주님은 이들의 모든 것이 다 죄에서부터 나오는 것임을 알고, 그리고 23절 예수께서 그 관계를 아시고, 저 간사한 계획이죠. 악한 꾀입니다. 이것은 죄에서 나오는 것인데 이 죄의 본성에 대하여 욥도 다윗도 사도 바울도 로마서 7장 19절에 선을 행하기는 나에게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것을 행하는 악이 함께 있어 내 속에 죄가 있다는 것을 내가 깨닫게 되었다고. 그래서 오호 곤고한 자라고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낼 수 있을까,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의 열왕기하 4장을 주목을 해야 되는데 여기를 꼭 찾으시기 바랍니다. 엘리사의 사역인데요. 열왕기하 4장에 38절 이하의 길갈, 이 길갈은 돌을 굴려서 수치를 보내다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길갈에 와서 여리고 성도 점령하고 뭐 그러잖아요. 거기 길갈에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다들 배를 참 골고 있을 때에 39절에 한 선지생도가 나가서 들 호박을 따가지고 국에다가 썰어 넣었습니다. 묽은 국에 건더기를 만드는. 그런데 이 들 호박이 독이 있는 것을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갔다가 퍼먹였더니 제자들이 그 선지 생도들이 죽음의 독, 사망의 독이 있다고 이게 이 한 솥의 국이 전부 다 먹지 못하게 되었다고. 그때의 41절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같이 한번 읽으실까요? 시작. 엘리사가 이르되 그러면 가루를 가져오라 하여 솥에 던지고 이르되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하매 이에 솥 가운데 독이 없어지니라. 스스로 해독을 할 수 있는 능력은 없습니다. 가루가 투입되어야, 가루가 찾아오셔야 사망의 독을 해독할 수 있습니다. 그 가루, 고운 가루, 소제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인데 이것을 다시 반복합니다. 42절에 보리떡 20개와 자루에 담은 채소 이것을 굶주린 무리에게 주라 했더니 43절에 대단히 중요한 말씀인데요. 그 사환이 이르되 내가 어찌 이것을 100명에게 주겠나이다. 이 많은 사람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하니 엘리사는 또 이르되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그들이 먹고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이게 오병이어의 기적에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사망이 판치는 세상에 사망의 독을 없애기 위하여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것이. 그러니까 우리가 모두 다 죄인인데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우리를 건져낼 수 있을까? 예수 그리스도에 감사한다고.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오심을 기쁘게 여기고 감사하게 여겨야 됩니다. 할렐루야. 오늘 아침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4절, 누가복음 20장 24절로 돌아오면 데나리온 하나, 동전 하나지요. 내게 보이라. 누구의 형상과 글이 여기 있느냐? 대답하되 가이사의 것이니다. 시저의 것입니다. 주님께서 간교한 계획, 죄 가운데 빠져있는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주님이 25절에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이 땅에 시저가 있듯이 이 세상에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이 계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심으로 26절에 이들이 와서 이 말씀 앞에 다 박살이 나는 겁니다. 깨어지고 부서지고. 26절 그들이 백성 앞에서 그의 말을 능히 책잡지 못하고 그의 대답을 놀랍게 여겨 침묵하니라. 수많은 말, 악한 말을 수없이 꾀를 동원하여 입에 막 그냥 거품 품고는 뭐 얘기하듯이 하던 자가 딱 입술을 닫아버리는 이유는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2절에 여기도 찾아야 되겠네요. 제가 쭉 그냥 읽고 그냥 암송하면 되는데 히브리서 4장 13절 때문에 그래요. 12절 히브리서 4. 이거 찾아야 자기 것이 됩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그 다음 말씀입니다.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암이 없고 우리 결산을 받을 시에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말씀 앞에 부끄러움이 와서 부딪히고 깨지고 박살날 것들이 말씀 앞에서 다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도 그 얕은 꾀 수작 부리다가 나단의 한 말씀에 당신이 그 사람입니다. 이 한 말씀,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냥 박살이 나는 거죠. 그래서 아, 내가 참 죄 중에 출생하였고 어머니가 죄 가운데 나를 잉태하였다는 내가 죄인인 걸 몰랐습니다. 이렇게 새 사람이 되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가 어제 아침에 살펴본 것처럼 그분이 오셔서 우리에게 이렇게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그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 다음에 부활에 참여시키기 위하여 부서지고 깨지게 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고린도전서 15장에 썩어질 것이 심겨지고 흙에 심겨지고 다시 말하면 깨어지고 부서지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나타나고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된 것으로 다시 나타나며 죽을 것이 심겨지고 죽지 아니할 영원한 생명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 다음 내일 아침에 살펴볼 부활 논쟁이 다시 27절 이하에 말씀되고 있어요. 인간의 생각으로는 부활이 어떻게 가능해? 그런 것이 다 부서지고 깨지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그렇게 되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여러분, 오늘 아침에 우리 모두가 죄인인 것을 꼭 기억하고 용서받은 죄인이지 내가 완전한 자가 아니다. 또 사람을 볼 때도 아이고 저분이 어떻게 그냥 그럴 수 있어? 아이, 그분도 죄인입니다. 그분도 죄인입니다. 아이고 뭐 실망했다고 그럴 필요 없습니다. 의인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모두 다가 죄인이기 때문에 때로는 덮어줘야 되죠. 사랑은 모든 죄를 덮는다고 사도 베드로가 그렇게 교회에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베드로 자신도 자기가 죄인인 걸 몰랐을 때는 기도보다는 칼 뽑았어요. 말고의 귀를 자르면서 뭐 했대? 주님께서 검 쓰는 자는 검으로 망한다. 죄인의 손에 있는 칼은 결국은 자기에게 돌아오는 부메랑이 되는 것이. 그래서 주님께서 누가복음 22장 51절에 베드로의 성품을 바꾸게 합니다. 이것까지 참으라, 이것까지 참으라. 그리고는 떨어진 말고의 귀를 붙여주시면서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아주 거칠고 갈릴리 바다의 어부로서의 그 좀 거친 성격이 성령 받고 주님의 사역들을 감당하며 성품이 바뀌어요. 주님의 말씀 앞에 늘 봐서 부딪히면서 성품이 바뀝니다. 속사람이 바뀝니다. 그래서 교회에 남겨진 말씀은 베드로전서 4장 말씀에 말세가 가까이 왔으니 정신 차리고 기도해야 되는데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사랑은 모든 죄를 덮는다고. 그것은 우리 모두가 죄인이기 때문에 꼭 예수님이 필요한 존재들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가 주님이 우리에게 오신 것은 큰 축복입니다. 할렐루야. 예. 솥에 가루가 부어져서 먹지 못하고 죽음이 왕노릇한 솥이 가루가 부어짐으로 먹을 수 있는 생명을 다시 얻게 되는 양식이 되는 것처럼 주님이 오셔서 내가 생명의 떡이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고 섬기려 하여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고 오셨다고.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십자가와 부활의 은혜를 꼭 기억하는 이 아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신들이 죄인인 것도 모르고 악한 꾀에 휘둘려서 자신을 죄에게 불의의 무기로 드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가 자신을 하나님께 드린 같이 우리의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늘 말씀에 부딪혀서 우리의 육의 사람, 육체의 소욕은 깨어지고 부서지며 또 말씀으로 우리의 속사람, 성령께서 우리를 주장하시는 우리 마음의 숨은 사람 날마다 성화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